자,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애드온은 우리 동심의 주인공이죠. 스폰지밥 애드온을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자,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우선 인벤토리에 들어가서 스폰지밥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색깔이 다르죠? 색깔 다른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여기 색깔 다른 걸 이걸 다 꺼내기가 <laughs> 꺼내기가 음, 어, 음. 자, 다 꺼내보도록 하죠. 어. <laughs> 다, 다 꺼냈고요. 여러분들 아마 오 초 컷인데 저는 약 이 분이 걸렸습니다. 자, 한번 <laughs> 보도록 하죠. 오, 뭐야. 얘네들이 너무 자유분방하니까 가둬두도록 하겠습니다. 슈룸라이트는 또 뭐야 이거. <laughs> 오, 많이 추가됐는데 근데 마크 추가된 건 별로 관심이 없어갖고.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제작을 완료했습니다. 자, 한번 소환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문을 닫아주고, 자, 일단 플랑크톤 로봇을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플랑크톤 로봇을 보시면 일단 디테일이 좋습니다. 근데 <laughs> 야, 내려와, 내려와. 야, 어, 플, 플랑크톤 얼굴을 보여주세요. 자, 플랑크톤 눈이 원래 눈 색깔이 이랬나? 암튼 자세히 모르겠는데 <laughs> 플랑크톤 팔도 무슨 로봇같이 생겼어요. 네, 무슨 장화 뭐, 뭐 입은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먹 몇 방에 준 거 보니까 음, 나약하네요. 네, <laughs> 칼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이거 여러분 이거 아세요? 오, 무서운 것 봐. <laughs> 이거 아세요? 얘가 막 스폰지밥 보면 막 자기 회복하고 스폰지밥 괴롭히고, 제가 그때 초딩 때 봤었는데 좀 많이 기괴하고 오, 뭔가 무서웠더라고요. 그때 나왔던 스폰지밥입니다. 이게 지금 봐도 좀 많이 기괴해요. 그런 몹입니다. 자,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네, 그 다음. <laughs> 자, 그 다음 미스터 집게사장이 있네요. 미스터 집게사장. 집게사장은 이런 식으로. 어, 집게사장이 원래 비율이 있다고가 아니던데. <laughs> 집게사장 비율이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 집게사장 애기 같아, 애기. 어, 애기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뚱이, <laughs> 뚱이 봐.
여러분, 뚱이 뭐예요? <laughs> 아, 뚱이 봐. <laughs> 아, 뚱이. 뚱이가 표정이 좀 더 짙어졌어. 뚱아, 너 눈썹이 있었구나. 어. 어, 아무것도 아, 안 떨어뜨리고요. 자, 그 다음에, 오, 뭐야. 아, 스펀지밥 거품 친구. <laughs> 거품 친구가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거품 친구. 나 진짜 그거 보면서 울었어. 거품 친구 보고 싶었다고. 근데 미안하지만 널 죽여야겠어. 뭐가 나온지 확인하기 위해서. 어, 아무것도 없네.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안하다. 널 어디서 본 것 같긴 한데 기억이 안 난다. 미안하다. <laughs> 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미안해. 얘 얼굴만 보면 뭔가 화가 난다. 음, 내가 얘, 얘 보면서 조금 화냈었거든요. 네, 케빈. 네, 죽이고요. 진짜 감성이 터져나오는 그러네요. 우리 해파리 친구 전에 해파리잼 착취당하고 참 불쌍한 친구죠. 널 죽여야 되는 이 안타까운 상황에 미안하다. 자, 아무것도 없고요. 자, 그냥 플렁. 야! 야, 제작자야! <laughs> 이건 아니지. 야, 너, 너도 같이 떨어지면 어떡해. 플랑크톤은 나약합니다. 네, 플랑크톤은 나약하고요. 자, 이렇게 한 줄이 끝났습니다. <laughs> 시간 금방 가네. 자, 자, 한번 두 번째 줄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줄을 이렇게 꺼낸 뒤에, 자, 그래, 핑핑, <laughs> 핑핑이 소리 들렸어요? 야옹 소리가 들리네요. 우와, 야옹 소리가 들립니다. 오, 핑핑이 똑똑한 애완동물이죠. 오우, 쉣. 넌 보기도 <laughs> 징징아, 너 왜 그렇게 됐어? 다람이 일단 진짜 퀄리티가 솔직히 그렇게 좋진 않은데, 어, 그래도 누군진 구별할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퀄리티가 그렇게 막 엄청 좋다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닌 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너, 너 그래서 막 친구 복제한 거 아니지? 뭐 좀비같이 뭐 서로 싸운다. 징징아 돌격해! <laughs> 징, 징징이 개쎄! 뭉치면 개쎄! 징징아! 징징이 개쎄네요. 네. 어, 얘는 적대하는 것 같아요. 스펀지밥! 우리 친구 스펀지밥. 네, 스펀지밥이 나왔네요. 네, 이렇게 되었고요. 스펀지밥 로봇 보스몹이 있네요. 이렇게 생긴 로봇도 있었어? 내가 애니메이션 볼 때 로봇이 없었는데? <laughs> 어, 그리고 체력도 왜 이렇게 세? 너 왜 이렇게 세니? 이거 네더라이트에 참고로. 안되겠다. 인첸 마검 해서 박-, 인챈트를 해줍니다.
자, 잡았습니다. 뭔가 떠구네요. 버거를 떨궜습니다. 버거를 이렇게 이렇게 떨궜네요. 자, 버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황금 후라이팬하고 버거를 얻었습니다. 오, 일단 뭔가가 있습니다. 뭔가가 있, 있습니다. 나가려는 습성이 있구만. 하지만 너희는 못 나가. 자, 이건 이따 보고, 어, 해파리를 보니까 막 엄청나게 공격을 해요. 어, 해파리. 귀여운 해파리. 어, 해파리 죽었습니다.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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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왕 해파리! 대왕 해파리도 있네요. 근데 아, 여기 떠서 왔는데 왜 <laughs> 저기 저기에 아무튼 네. 자, 어떠셨나요 이번 애드온? 저 같은 경우 어, 몇 가지 헷갈리는 부분 이외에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거기다 동심도 찾을 수가 있어서 <laughs> 좀 많이 기쁘네요. 다운받고 싶으시면 유튜브 설명창에다 남겨놓을 테니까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까 마검 만들 때 사용했던 한국어로 치니까 갑자기 영어로 바뀌는 자동완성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만들 수가 있으니까 많이 많이 다운받아주세요. 안녕히 계세요.